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오늘도 에이아이넷이라는 신문, 어, 최신 기술, 한국에 없는 소리, 한국에서 없는 뉴스만 어, 알려드리는 어, 인터넷 신문이에요. 거기에 들어가서 보시면, 자, 가장 인기 있는, 이천이십일 년에 가장 인기 있었던 이런 어, 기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 그, 가장 인기가 있었다 하는 것은 우선 크리스퍼 카스를 이용해서 유전자 편집 가위입니다. 유전자 편집 가위를 이용하여서 모든 바이러스에 대항할 수 있는 이런 새로운 superbug가 있는데 그것을 이제 어, 없애는 박테리아를 만들었다, 이런 겁니다. 자, 박테리아는 자연계 어디서나 존재한다. 그 결과 바이러스가 세포를 감염시키는 데 필요한 어, 이런 어, 정상적인 단백질 문손잡이라는 게 있어요. 없기 때문에 사실상 모든 바이러스 감염에 내성이 있는 박테리아가 탄생을 했어요. 그래서 예, 이 superbug를 없애는 거 어떻게 해서 없애는지, 그러면 어떻게 대항할지 를 지금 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아마 유전자 편집 가위를 사용하여서 가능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사가 가장 인기가 있었고요. 또 획기적인 크리스퍼 유전자 요법은 단 한 번만 주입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이 병에. 그죠? 어, 너무나 놀랍죠. 이것은 University College London의 초기 임상시험이 진행이 되었고 이 환자는 혈류의 크리스퍼 기반 요법의 단일 한 번만 맞을 수 있는 이 그 요법의 그 물질을 주입을 받았더니 혈액은 치료를 하면서 간으로 그 물질을 가져갔고 간은 돌연변이 된 유전자를 차단하고 잘못된 단백질 생산을 없애줬어요. 줄여줬어요. 지금 일상실험, 뭐 이상은 아직 안 갔지만 일상실험은 규모가 작았지만은 접근, 접근 방식은 기존 옵션에 비해 강력한 결과를 보여주었다. 그리고 미래의 다른 유전질환이 비슷한 방식으로 치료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제 유전자 어, 편집 가위, 유전자 치료법, 그게 크리스퍼 카스 나인이라고 크리스퍼 치료법이에요. 그 어, 전자요법으로 한 번만, 그죠, 물질을 주입하면은 모든 질병이 나을 수 있다. 이렇게 지금 <laughs> 어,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율트럭 크로스컨트리 열 시간.
에, 이것도 많이 읽어본 어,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는 건데, 이제 자율차죠. 자율차인데 트럭인데 이제 운전수가 없어요. 그래서 크로스 컨트리라는 게 미국은 뭐 이쪽에서 저쪽까지 어, 그 천천히 도, 가면 일주일 걸려요. 동서 가로지르는데 크로스 컨트리 하는데 크로스 컨트리 열 시간 빠른 어, 이런 사람보다 그죠. 열 시간 빠른 드라이버 자율 트럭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율 자동차가 예상보다 그죠, 많은 것을 더 많이 우리에게 가져오고 어, 작은 것을 시간도 이제 적게 소요하게 해준다. 실제로 최근 크로스컨트리 여행에서 보여주듯이 장거리 트럭 운송 경로에서 이미 자율주행 기술이 유용하게 활용되고 있는 상태에서 또 조종사가 없는 비행기, 무인 트럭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에게 선을 보였다. 지난달 대형 트럭의 자, 자율주행 기술에 중점을 둔 회사가 투심플은 여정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자율 시스템을 사용하여서 애리조나에서 오클라호마까지 수박을, 우리가 먹는 수박을 운송했는데 굉장히 빨랐다. 그죠? 이제 자율 트럭이니까 뭐 저기가 없는 거죠. 팔십 퍼센트 이상을 자율 트럭 운전수 없이 갔고 한 이십 퍼센트는 뭐 인간의 도움을 받아서 갔는데 굉장히 빨리 갔다. 이런 거예요. 이제 자율차가 어, 많이 활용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구글 어스의 새로운 기능이 나왔는데요. 전 행성의 삼십칠 년 쓰리디 타임랩스를 만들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 최근 위성은 초고속 인터넷을 전송하고 외딴 지역에서 어, 외, 외딴 지역에 전송하는 것도 가능하게 되어서 뭐 사막 한가운데도 그죠, 바다 한가운데서도 이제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어요. 구글 어스 때문에 구름을 통해 고해상도 이미지를 캡처하고 또 지난 삼십칠 년 동안 지구가 어떻게 변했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지구의 모든 부분에 대한 이천사백만 개의 이미지를 촬영했다. 삼십칠 년 동안 이천사백만 개의 이미지를 촬영해서 그걸 다 붙여보면은 지구가 어떻게 변했는지 볼 수, 볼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죠? 삼십칠 년에 걸쳐 촬영한 이천사백만 개의 이미지가 모두 쉽게 보기 위해서 모여졌는데, 모을 수 있었는데, 이는 지난주 구글 어스가 타임랩스라는 프로그램에 대해 어, 발표한 업데이트 중에서 일부이다. 이 타임랩스를 이용하면은 삼십칠 년 동안 지구가 어떻게 변했는지 수많은 사진을 한꺼번에 모아서 어, 그 흐름도 또는 변화, 트렌드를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는 지난주 구글 어스가 프로그램에 업데이트한 거고, 그 이름에 걸맞게 이 기능은 본질적으로 거의 사십 년에 걸쳐 컴파일된 전체 행성의 타임랩스 비디오이며 아주 인상적인 기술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 메타버스의 가상토지 수백만 달러에 이제 판매되고 있다. 이게 제가 한 팔 년 전에 미래학자들이 이게 가상, 어, 토지를 에, 사는 거예요. 엔에프티에서. 당시는 이십 불 뭐 <clears throat> 많아봤자 백 불이었는데 이게 수백만 달러까지 올랐어요. 지금. 올해 삼 분기에 엔에프티 거래량이 백육억 칠천만 달러에 이르렀으며 실제로 결코 실현되지 않는 엄청난 금액의 돈을 그 사람들이 예술에 쏟아붓고 있다. 벽에 걸거나 어떤 식으로든 집을 장식할 수 있는 이런, 어, 엔에프티, 예, 이런 것이 있고요. 구매자가 원하는 곳에 놓을 수 있는 쓰리디, 어, 상자에다 쓰리디 상자에 아티스트의, 아티스트의 그 최신 작품을 우리가 항상 볼 수 있다. 이제 온라인에서 수백만 달러에 판매되는 똑같이 기이한 관련의 항목이 많이 나왔다. 엔에프티에서. 그게 바로 가상의 땅인데, 랜드죠. 가상의 땅인데 메타버스만 존재하기 때문에 절대 발을 들여놓지 못하는 실제의 땅과 같다. 그런데 오늘, 어, 제 신문에 보면은 또 이제 실제로 실제 땅을 엔에프티로 팔기 시작했다라는 게 나와요. 조금 나중에 소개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실제 땅을 엔에프티로 팔게 되면은 그 땅은 정말 이제, 어, 지구촌의 땅이 전부 그렇게 된다면 이제 뭐 사기도 없고요, 가짜도 없고 아주 가격도 그죠 평준화되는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아이비엠의 새로운 칩 기술은 무어의 법칙을 그죠 바꿀 수 있다. 무어의 법칙은 이미 다 많은 사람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현대 생활은 컴퓨터의 칩에 새겨지는 나노 규모의 미로를 통해 전자를 얼마나 능숙하게 이동하는지에 달려 있다. 이 프로세스는 더 이상 랩톱에, 랩톱이라는 건 노트북이죠. 전용이 아니다. 이제 자동차에도 들어가고요. 온도 조절기에도 들어가고 냉장고에도 들어가고 전자레인지도 다 사용이 됩니다. 따라서 회사가 더 좋고 더 빠르고 더 효율적인 컴퓨터 칩을 발표할 때 세상이 주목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한때 컴퓨터 대명사였던 아이비엠이 최근 처음으로 이 나노미터 칩 제조 공정을 시연했다고 발표했다. 보도자료에서 아이비엠은 새로운 공정이 손톱 크기의 칩에 약 오백억 개, 요 손톱만한, 요 손톱에, 그죠? 요 손톱에 오백억 개의 트랜지스터를 생산할 것이라고 말했다. 굉장하죠. 얼마든지 엄청나게 많은 정보를 우리가 손톱 이만한 크기에 우리가 정-, 어, 이제, 어, 보관을 할 수 있다. 이런 시대가 왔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또 새로운 액체 에이아이라는 게 나왔어요. 액체 에이아이는 세계 경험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학습을 한다. 에이아이니까 이제 공부를 점점 더 한다라는 거죠.
인간의 두뇌에 대한 모든 비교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는 여전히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다. 괜찮을 수도 있다. 이제, 이제 근데 에이아이가 더 좋아질 수도 있다. 동물의 왕국에서는 뇌는 모든 모양과 크기로 존재한다. 따라서 새로운 기계 학습, 어, 학습, 어, 접근 방식에서 엔지니어는 인간의 두뇌와 그 모든 아름다운 복잡성을 없애고 대신 영감을 얻기 위해 보잘것없는 벌레의 두뇌로 전환했다. 단순함에는 장점이 있다. 결과적으로 생성된 어, 신경망, 신경망은 효율적이고 투명하며 거기에 핵심이 있다. 바로 평생학습자이다. 이제 평생학습을 하기 위해서 예, 이제 에이아이가 점점 발전을 지속하고 어, 뇌 모양, 크기 이런 것을 우리가 확 줄여가지고 이제 에, 볼 수도 있고 뭐 새로운 것이 계속 나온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지진. 자, 지진을 살피려면 망원경이 필요해요. 그죠? 망원경은 지구의 화산에 먹이를 주는 나무와 같은 이런 거대한 기, 기둥 같은 걸 다 보여준다. 이렇게 돼 있고, 과학자들은 과열된 암석 기둥, 어, 이 하와이 제도와 그와 같은 다른 지역에서 존재한다고 어, 이론화해왔습니다. 이 기둥이 표면에 닿는 곳에서 화산 핫스팟이 형성되고 땅이 분출을 한다. 지금까지 이렇게 알고 있어요. 이론은, 이 이론은 오래되었지만은 이러한 핫스팟을 공급하는 맨틀 기둥을 실제로 관찰하는 것은 상당히 새로운 것이다. 근데 캘리포니아 대학교 버클리 어, 에서 지구 물리학자인 해리엇 라우라는 사람이 지금 이 이론을 발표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지진으로 보기는 어렵다. 그러나 특히 현재 놀라운 예로 과학자 팀이 거의 십 년 만에 지하 세계 지도를 완성했다. 이렇게 큰 불기둥 같은, 그죠? 이 암석 기둥을 어, 주변으로 해서 땅이 분출하고 뭐 형성, 핫스팟이 형성되고 이런 걸 연구를 하면서 십 년 만에 우리 땅 밑에 지하 세계의 지도를 완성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디에서 핫스팟이 일어나고 어디에서 땅이 분출하고 그건 암석 기둥 그 주변이다. 하와이에 <clears throat> 그런 게 많다. 이렇게 미리 우리가 연구를 하여서 어, 어디에서 지진이 많이 일어날 것인지 우리가 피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연구죠. 이건 조금 어렵긴 한데요. 의식의 기원은 무엇인가? 글로벌 에포츠라는 회사는 두 가지 최고의 이론을 테스트했어요.
인간의 의식은 어떻게 작동하나. 플래니미 콜라보레이션이 만렙을 찍고 있다. 전 세계의 여섯 개 팀이 우리의 이 인간의 기본 의식 이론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뭉쳐서 도전하고 있다. 그들은 의식이 뇌에서 어디에서 어떻게 시작되는지에 대해서 전부 각자 생각이 다르다. 그러나 그들은 공정한 경기를 통해서 기꺼이 이겨낼 것이다. 이제 찾아낸다는 거죠. 어디에서 의식이 제일 먼저 시작이 되는지. 지난 이 년 그리고 앞으로도 의식 중에서 뇌 활성화에 대한 복잡한 지도를 생성하면서 인식의 한계를 탐구한다. 그래서 표준화하려고 한다. 그래서 의식이라는 게 인간의 의식, 나의 생각이 어디에서 시작해서 어떻게 활성화되는지 생성이 되는지를 알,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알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에픽게임 펀드는 건물에 대한 비전 메타버스에 일억 불을 제기했다. 에픽게임즈는 메타버스죠. 메타버스는 닐 스티븐슨이 그죠? 어, 공상과학 소설에 천구백구십이 년에 썼어요. 어, 그, 눈 충돌이라는 소설입니다. 스노우, 어, 스노우 뭐라더라? 예, 소설에서 가상세계의 주인공으로 이동하고 컴퓨터 바이러스와 싸우는 현실 세계, 어, 가상세계, 현실 세계를 막 보여주는 거죠. 이 에픽게임 발표의 맥락에서 메타버스는 가상세계인데 사람들이 다른 사람과 아바타 또는 디지털 인간과 상호작용, 존재하는 그런 가상의 세계입니다. 를 또 디지털화하는 거죠. 사람들이 로그인하지 않는 경우에는 활성화, 경우에도 활성화되고 가상현실을 위한 인터넷같이 기존의 모든 가상세계를 연결해주는 이런 또 메타버스 버전이 그죠? 이제 또 나올 것 같습니다. 그거를 에픽게임 펀드가 지금 만들어내는데 이미 펀드가 일억 불 정도니까 어, 천억 원, 천억 원 뭐 정도가 지금 돈이 모였다 이런 거죠. 자꾸 메타버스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주에는 몇 개의 은하가 있나? 이 글도, 이 기사 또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읽었고 관심을 보였습니다. 어, 명왕성과 기괴한 뭐 카이퍼 벨트 개체하고 이런 뭐 쭉쭉 해서 천문학자들이 그죠, 우주에 몇 개의 은하가 있나 이렇게 그 조사를 합니다. 그 다음 알츠하이머 병을 박멸하기 위해서 새로운 대규모 유전자 편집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다. 이건 너무 좋은 거죠. 저 알츠하이머 치매, 우리 그 노인들의 알츠하이머 병을 없애기 위해서 유전자 편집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었다. 이 프로젝트는 이러한 질병에 대한 개선된 치료법 및 예방의 개발로 이어질 연구를 자극하고요. 가속화 및 어, 지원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라고 이야기, 엔아이에이치가 그죠. 그 내셔널 음, Institute of Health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결과 데이터 세트는 누구나 마이닝하고 해석할 수 있도록 온라인에 공개적으로 공유된다. 중요한 것은 알츠하이머 병을 박멸하기 위해서 유전자 편집 프로젝트는 어, 개발을 해서 그것을 온라인에 공개적으로 공유를 합니다. 그럼 누구나 가 들어가서 그, 어, 그 공식을 보고 또 다른 연구 더, 어, 그죠. 심층적인 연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평범한 언어로 크리스카스를 최전선에 두고 우리의 모든 새로운 어, 생명공학 슈퍼스타를 알츠하이머 병에, 그죠, 공동 노력에 투입하는 것이고 가장 우선시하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지금 알츠하이머입니다. 우리의 가장 강력한 적인 내면에서 우리의 마음을 파괴하려는 자, 그게 바로 치매 같은 거죠. 알츠하이머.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어, 해결을 해야 되겠다, 고쳐야 되겠다. 어벤져스들이 집결하는 그런 순간을 맞았다라고 <laughs> 아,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즐거운 소식이죠. 알츠하이머 병을 박멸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이 연구를 하면 그것을 온라인에 처음 올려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또 연구하고 다시 또 연구할 필요 없어요. 전 세계에서. 그죠? 거기까지 연구하는데 그 다음을 연구를 하게 해주는 거죠. 구글과 하버드가 이제 손을 잡고 사상 최대의 뇌 고해상도 지도를 공개하기로 했다. 구글하고 하버드가 힘을 해서 두뇌의 입방 밀리미터, 나의 인간의 두뇌의 입방 밀리미터에 있는 모든 세포의 연결과 복잡한 지도를 출판을 했습니다. 뇌의, 인간의 뇌의 고해상도 지도를 공개한 거죠. 매핑, 매핑이 된 영역은 사고, 계획, 언어, 말을 할 때 어디에서 어느 뇌에서 그 지도를 그려준 거죠. 어떻게 작동을 하는 건지. 예. 그리고 더 높은 수준의 인지와 관련된 뇌 조직 영역, 그리고 대뇌 피질의 다양한 층과 세포 유형을 포함한다. 어떤 세포가 움직이고 어떤 뇌 피질에서, 그죠? 대뇌 피질에서 무슨 뭐가 연결이 되고 하는지를 이제 지도로 공개를 했습니다. 구글에 따르면 현재까지 이 수준의 세부 정보에서 가장 큰 지도, 뇌 지도이며, 인간의 뇌를 그린 지도이며 과학자가 온라인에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보면, 제가 보니까 잘 모르겠더라고요. 뭐 번쩍번쩍하고 선이 왔다 갔다 하고 뭐 하는데 과학자들만 보면 알 수 있어요. 과학자들이 그것을 이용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글하고 하버드가 만들었어요. 위를 통한 뇌치료. 마우스 장내 미생물군 유전체를 조정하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사람들이 뇌에 대한 여러 가지 질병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뭐에 의해서 질병이 일어나느냐 봤더니 장내 세균 배설물이, 그죠? 장내 세균들이 모여가지고 어, 뇌를 상하게 합니다. 뇌 질환을 어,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십 년 전 신경과학자에게 장내 세균 배설물이 치료할 수 없는 뇌 질환을 늦출 수 있는지 물어보자. 그러나 장하고 뇌하고 연결은 신경과학에서 가장 감지나는 발전 중에 하나로 부상했다. 옛날에 뇌는 뇌에서 질병이 일어나고 어, 장하고는 관련이 없다고 봤는데 이제 장에 있는 여러 가지 세균들이 뇌하고 연결이 된다. 이렇게 알게 되었어요. 뇌 또는 뇌의 신경 연결이 점차적으로 붕괴되는 치명적인 장애의 경우 몸의 장, 몸의 저 아래쪽에 있는 장을 봐야 아, 무슨 질병이 뇌로 연결이 되는지를 알 수 있다. <laughs> 이제는 뇌에 문제가 생기면은 장을 들여다봐야 됩니다. 장내 미생물균이, 그죠? 미생물이 뭐, 뭐, 뭐가 지금, 어, 세균이 있는지를 봐야 돼요. 자, 놀랍다. 우리의 몸은 유전자 치료를 위해 트로이 목마를 숨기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 자연은 놀라운 의학적 돌파구를 숨긴다. 변형 유전자 편집 도구인 크리스퍼 카스를, 크리스퍼를 살펴보자. 낮은 박테리아 면역 방어 시스템에서 영감을 얻었고 유전 질환을 치료하고 암 치료를 강화하거나 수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유전자 편집을 이제 하는 거죠. 유전자 편집이 이천십팔 년에 나왔고 뭐 굉장히 유전자 편집 이 기술이, 어, 의료 보건 분야에 획기적인 발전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제 크리스퍼의 선구자 중 한 명인 닥터 어, 팽이죠. 팽창이 차세대 유전자요법 및 알엔에이 백신 촉발을 할 다른 창조물을 또 만들었어요. 이번에야말로 그 팀이 우리 몸속을 다 들여다보고, 예, 이제 놀라운 의학적인 돌파구를, 돌파구를 어, 만들어내기로 한 겁니다. 유전자를 편집하여서 다양한 유전질환도 치료하고 암 치료도 하고 어, 할 수 있게 됐다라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이처럼 작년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면서 읽은 가장 많은, 어, 그죠, 인기 있는 기사를 쫙 알려드렸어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기사는 대부분 크리스퍼 카스가 제일 많았다. 유전자 편집 기술, 유전자 편집 기술로 이제 질병을 고치는 거죠. 다양한 질병을 고칠 수 있고 한 방에 그냥 모든 질병을 또 고칠 수 있는 이런 것도 연구하고 있고요. 완성된 연구는 아니지만은 온갖 것들을 다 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구독 버튼이에요.